안녕하세요. 사연을 부탁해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커피향이 은은히 감돌던 어느 주말 오후 카페 구석에 앉아 영어 공부에 열중하고 있었습니다. 열심히 인터넷 강의를 듣고 있을 무렵 갑자기 한 남자가 제 시야에 들어왔는데요. 그가 망설임 없이 다가와 선뜻 명함을 내밀었어요. 안녕하세요. 그쪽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그런데 혹시 휴대폰 번호 좀 알 수 있을까요? 낮고 부드러운 남자의 목소리에 제 심장이 빠르게 요동쳤습니다. 머릿속이 하얘진 채 그를 훑어봤는데요. 날렵한 콧날과 환한 웃음, 180은 좋게 돼 보이는 키에 딱 봐도 호감형의 남자가 제 눈앞에 서 있었습니다. 제 머뭇거림을 눈치챘는지 그가 명함을 조금 더 앞으로 내밀며 다시 말을 이어갔어요. 제 명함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 이상한 사람 아니에요. 그 말에 이끌리듯 명함을 받아보니 이름 있는 대기업의 로고가 눈에 띄었습니다. 이런 사람이 왜 나한테? 조금은 미심쩍은 느낌이 들었지만 워낙 호감형이다 보니 살짝 떨리는 손으로 연락처를 적어주었고 그날 밤 우리는 오랜 시간 카톡을 주고받으며 어색함을 하나씩 녹여갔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우리는 다시 만났습니다. 서로를 향한 설렘이 서서히 스며들던 그날 우리는 자연스럽게 연인이 되었어요. 준서 씨는 유머 감각도 뛰어나서 대화가 늘 즐거웠습니다. 그의 유머와 부드러운 시선에 저는 빠르게 물들어갔습니다. 어느 날은 우리 둘이 찍은 사진을 카톡 프로필로 올리자 엄마의 반응이 예상 밖이었어요. 진짜 이렇게 생긴 거야? 아니면 사진빨인 거야? 사진빨이라니 무슨 그런 섭섭한 말을 하고 그래. 실물이 훨씬 더 멋있거든. 하지만 엄마가 고개를 갸웃거리며 또다시 의문을 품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멀쩡하게 생긴 사람이 네 연락처를 받아갔다고? 카페에서 영어 공부하고 있는데 먼저 다가와서 연락처를 물어봤다니까? 봤지? 엄마 딸이 이 정도야. 그러니까 자부심을 갖고 살아. 엄마의 표정은 여전히 미심쩍어 보였어요. 아무리 생각해도 뭔가 이상한데. 이상하긴 뭐가 이상해. 내 딸이니까 물론 나는 세상에서 우리 딸이 제일 예쁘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객관적으로 보면 눈에 확 띄는 외모는 아니잖아. 다른 엄마들은 딸이 조금 못생겨도 무조건 예쁘다고 한다던데 엄만 정말 너무하네. 물론 내 눈에는 예쁘지. 근데 번호를 따갈 만큼은 아니다 뭐 그런 얘기야. 그냥 걱정이 돼서 확인하는 것뿐이야.
제가 머리를 좌우로 흔들며 그의 배경을 말했습니다. 준서 씨 다니는 회사도 괜찮은 곳이니까 괜히 이상한 상상하지 마. 엄마가 저를 한 번 더 훑어보며 장난스러운 얼굴로 입을 뗐어요. 어쭈? 벌써 완전 푹 빠졌네. 그럼 같이 있으면 사람들이 다들 부러운 눈으로 쳐다보는데 준서 씨는 나만 봐. 거기다 옷도 얼마나 센스 있게 잘 입는지 몰라. 제가 입이 닳도록 남자친구를 칭찬했지만 엄마의 의심 어린 눈빛은 쉽사리 걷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때 당시 엄마의 걱정을 잘 알고는 있었지만 이미 남자친구에게 깊이 빠져 있었기에 그런 것들이 전혀 들리지 않았어요. 남친의 존재가 마치 빛을 뿌리듯 제 일상에 스며들었고 그렇게 한동안은 콩깍지가 단단히 씌워진 채로 매일이 달콤하기만 했습니다. 그날도 마찬가지였는데요. 소문난 카페에 문을 열고 들어서자 커피향이 한껏 공기를 채우고 있었어요. 남친은 카운터에 주문을 하러 갔고 저는 테이블을 잡고 앉았습니다. 그때 회사 동료가 미소를 머금고 제 곁으로 다가왔어요. 저 사람이 다현 씨 남친이야? 깜짝이야. 여기 커피 마시러 왔구나. 어, 남친 맞아. 사진으로 봤을 때도 잘생겼는데 실물이 훨씬 낫네. 아니야, 그냥 평범해. 저게 어떻게 평범해. 진짜 부럽다 부러워. 그녀가 다시 한번 남친 쪽을 흘끗 바라봤는데요. 남친이 주문을 끝내고 돌아오는 걸 보고 동료가 살짝 미소를 지으며 자리로 돌아갔습니다. 그 모습을 보며 이상하게도 가슴 한켠이 뿌듯해졌는데요. 사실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저는 알 수 없는 자신감에 사로잡히곤 했던 것 같습니다. 주변 사람들의 부러운 시선, 그런 사람이 내 남친이란 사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가 먼저 제게 연락처를 물어왔다는 것, 그 모든 것에 알 수 없는 자신감 같은 게 충만해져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그런 자만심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달콤한 허영은 점점 균열을 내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대수롭지 않게 여겼지만 남친에게는 이상할 정도로 독특한 식습관이 있었습니다. 그는 채소를 전혀 먹지 않았어요. 알러지 때문도 아니었고 그냥 오로지 채소 특유의 식감이 싫다고 먹지 않았습니다. 사실 친한 친구 중에 특정한 채소를 안 먹는 친구 한 명 정도는 있었기에 그럴 수도 있겠다 싶었지만 남친의 식습관은 단순한 문제가 아니었다고 해야 할까요?
어느 날은 즉석 떡볶이를 먹으러 갔을 때였습니다. 빨간 국물 위로 대파, 양배추, 양파가 수북하게 올라 있었는데요. 남친은 떡과 어묵만 쏙쏙 골라 먹었어요. 파도 양파도 세세하게 젓가락으로 골라내는 모습에 많이 놀란 채 물었습니다. 진짜로 채소는 전혀 안 먹는 거야? 어, 씹을 때 식감이 좀 그래서 먹고 나면 속이 안 좋더라고. 그래도 파 같은 건 웬만한 음식에는 다 들어가잖아. 그것도 전혀 안 먹는 거야? 남친이 태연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우리 집은 김장도 안 해. 나중에 결혼하면 당연히 너는 김장 같은 거 안 해도 되니까 완전 대박이지. 그 말에 의아한 생각이 들어 다시 물었습니다. 진짜 김치도 안 먹는다고? 채소는 다 싫어한다고 했잖아. 아니, 한국 사람이 김치를 안 먹으면 뭘 먹고 살아? 어릴 때부터 안 먹어버릇했더니 아무렇지도 않아. 들어보면 김장 때문에 싸움 나는 집안 많다던데 그럴 걱정은 없잖아. 그의 말은 가벼운 농담처럼 흘러갔지만 그 순간 이상하게도 마음 한구석이 서늘해졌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친이 그저 좋았기에 그 작은 균열조차 대수롭지 않게 넘겨버렸습니다. 지금 돌이켜보면 참 어리석었다는 생각마저 든답니다. 그 뒤로도 남친은 늘 채소가 하나도 들어가지 않은 음식만을 골랐고 어쩌다 김밥을 먹게 되더라도 김밥 속에 채소를 전부 쏙쏙 빼놓고 먹곤 했어요. 단무지조차도 미련 없이 골라냈고 남은 건 햄, 어묵, 맛살뿐인 김밥이었지만 그는 그런 김밥을 마치 가장 맛있는 별식인 듯 맛깔나게 먹었습니다. 그런 기이한 모습이 계속되자 생각이 점점 많아질 수밖에 없었고 어느 날은 친구 윤지에게 조심스럽게 물어봤어요. 윤지야, 나 궁금한 게 있는데 너도 오이는 절대 안 먹잖아. 윤지가 고개를 끄덕이며 웃었습니다. 그렇지. 오이는 식감이 별로라서 못 먹겠더라고. 근데 갑자기 그건 왜 물어? 제가 머뭇거리다 말문을 열었습니다. 사실 조금 이상하게 들릴지 모르겠는데 준서 씨 말이야. 채소를 전혀 안 먹는 거 있지? 채소를 전혀 안 먹는다고? 윤지가 눈을 동그랗게 떴습니다. 어, 채소란 채소는 죄다 안 먹어. 이유를 물어봤더니 씹는 식감이 싫어서 그렇다는데 좀 이상한 거 아닐까?
윤지가 고개를 기울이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글쎄, 나도 오이는 못 먹지만 다른 채소는 먹잖아. 모든 채소를 안 먹는 건 좀 특이하긴 하네. 그치만 식감이 싫어서 그렇다는 말은 좀 공감이 되기도 해. 나도 오이가 그래서 싫은 거니까. 그치, 그럴 수도 있는 거겠지? 제 목소리에 묻어있던 불안이 살짝 풀리는 듯 했는데요. 윤지의 담담한 표정에 안도의 한숨이 새어나왔습니다. 별일 아니겠지 그렇게 스스로를 다독였던 날들, 채소 하나에도 민감하게 굴던 남친의 식습관을 애써 무시했던 안일함을 얼마나 후회했는지 모른답니다. 그렇게 시간은 빠르게 흘러갔습니다. 어느덧 우리 사이에 7개월이란 시간이 쌓였을 무렵 뜻밖에도 남친이 제게 프로포즈를 했어요. 남친은 30 중반, 저는 30 초반이었기에 자연스러운 수순처럼 느껴졌고 주저하지 않고 프로포즈를 받아들였습니다. 프로포즈의 설렘이 채 가시기 전 남친이 우리 집에 인사를 오겠다고 했어요. 남친이 인사 오기로 한 날짜가 다가왔기에 엄마에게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엄마, 준서 씨가 채소를 전혀 안 먹는다는 거 전에 말한 적 있잖아. 그래서 말인데 음식할 때 채소 안 들어간 거 위주로 해줬으면 좋겠어. 채소가 없는 거라면 어느 정도를 말하는 거야? 엄마의 목소리에는 당혹스러움이 묻어 있었는데요. 제가 멋쩍은 웃음을 지으며 입을 뗐어요. 그냥 채소란 채소는 전부 안 먹어. 엄마의 표정은 놀라움과 의문으로 가득 차 있었고 그 눈빛을 보며 어쩐지 민망해졌기에 조용히 고개를 숙였어요. 전혀 안 먹는단 말이야? 엄마가 다시 한번 확인하려는 듯 눈을 동그랗게 떴습니다. 어, 전혀 안 먹어. 엄마가 한숨처럼 가볍게 말했어요. 난 채식주의자는 봤어도 채소를 전혀 안 먹는 사람은 처음 보네. 암튼 알았어. 채소 없이 준비해볼게. 고마워, 엄마. 그리고는 조심스레 엄마의 표정을 살펴봤더니 엄마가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지만 눈에 알 수 없는 의문이 남아있는 듯해 보였습니다. 며칠 뒤 드디어 남친이 우리 집에 인사를 왔습니다. 첫인상은 정말 괜찮았어요. 부모님도 남동생도 남친의 훤칠한 모습에 흐뭇한 미소를 감추지 못했으니까요. 문제는 우리 집은 육식보다는 채식을 즐기는 편이라 엄마 입장에서는 채소 없이 음식을 만든다는 게 무척 버거운 일이었기에 남친이 오기 전 엄마가 다급한 목소리로 말을 꺼냈습니다.
내가 최대한 채소를 빼고 음식을 해보긴 했는데 채소가 안 들어가서 맛이 안 날까봐 걱정이다. 그래도 최선을 다했어. 엄마, 진짜 고마워. 그러나 식사를 시작하자마자 결국 문제가 터지고 말았습니다. 갈비찜처럼 채소를 빼놓을 수 없는 음식은 어쩔 수 없이 기본 재료가 들어갔지만 상에 내놓기 전 채소를 전부 골라낸 듯 해 보였어요. 그러다 보니 푹 삶아진 무가 고기에 얇게 달라붙은 것은 어쩔 수 없는 일이었고 그 정도면 괜찮겠지 싶었지만 남친이 기이한 행동을 하는 게 아니겠어요. 숟가락으로 고기 위에 묻어있는 무를 모조리 긁어내고 있었거든요. 그 모습을 보고 있자니 저도 모르게 얼굴이 붉어지고 숨이 턱하고 막혀왔습니다. 그런 행동이 둘이 있을 때는 괜찮았지만 부모님 앞에서까지 그런 행동을 한다는 게 부끄럽기만 했으니까요. 심지어 잡채를 먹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음식을 만들고 나서 뺀다고 뺀 채소가 남아있었던 것인지 당근과 버섯을 젓가락으로 하나하나 골라내고 남은 당면과 고기만을 삼키듯 먹어치우는 모습에 부모님과 동생이 멍하니 그 장면을 바라보고만 있었습니다. 순간 집안 공기가 쿵하고 내려앉은 것 같았어요. 얼마 뒤 남친이 집을 떠나자마자 엄마가 조용히 말을 꺼냈습니다. 다른 자리도 아니고 결혼할 사람 가족들 앞에서 채소를 저렇게 골라내는 건 좀 심한 거 아니니? 알러지가 있다고 하면 이해하겠지만 단지 식감이 싫어서 그렇다니까 그게 더 기이하지 않니? 어쩜 저럴 수가 있을까? 저도 작은 목소리로 동조했습니다. 그치, 조금 이상하긴 하지. 많이 이상하지. 아빠도 말은 안 했지만 표정이 말이 아니었어. 엄마의 목소리에 걱정이 가득 담겨 있었습니다. 조금 눈치가 없어서 그런 거야. 내가 잘 말해볼게. 제가 여전히 남친을 감싸려는 듯 말했지만 엄마의 눈빛은 여전히 어두웠습니다. 다연아, 얼굴이 잘생긴 것도 중요하지만 성향이 안 맞으면 같이 살기 정말 힘들어. 평생을 함께 살아야 하는데 저 정도면 결혼해서 너도 채소 하나 없이 고기만 먹고 살아야 할 것 같구만. 그게 가능할까? 그러다 보면 당연히 건강에도 안 좋을 텐데 엄마는 그게 걱정이야. 내가 한번 잘 고쳐볼게. 제가 기어들어가는 목소리로 말을 했는데요. 지금 돌이켜보면 콩깍지가 정말 제대로 쓰였던 게 아닐까 하는 생각만 들 뿐이랍니다.
시간은 또다시 흘러 이번에는 제가 남자친구 집으로 인사를 가게 되었습니다. 집에 도착해 식탁을 보니 정말로 채소라고는 눈을 씻고 찾아봐도 찾을 수 없었어요. 깔끔하게 정돈된 고기 요리들이 상위를 가득 채우고 있었기에 참 신기하다는 생각만 들었습니다. 남친 어머니가 미소를 지으며 김치를 가리켰어요. 우리 준서한테 들어서 알겠지만 우리 집은 김치를 안 먹어요. 그래서 다현 씨 먹을 것만 조금 사왔어요. 역시 우리 엄마 센스 최고라니까요. 우리 집은 채소를 전혀 먹질 않아서 그냥 고기만 잔뜩 차렸는데 괜찮죠? 듣자하니 회를 좋아한다고 해서 회도 많이 준비했으니까 많이 먹어요. 거기다 준서가 말하기를 회를 상추랑 깻잎에 꼭 싸먹는다고 하길래 큰 맘 먹고 상추랑 깻잎도 사와봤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제가 웃음으로 대답했지만 마음속에는 묘한 긴장감이 일었습니다. 그렇게 식사를 이어갔는데 제가 김치를 집어먹거나 회를 상추에 싸먹을 때마다 남친 가족들의 시선이 마치 신기한 구경거리를 보는 것처럼 관찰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곧 남친 어머니가 눈길을 돌리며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저기, 그 상추랑 깻잎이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서 먹는 거예요? 살짝 당황한 듯 웃음을 보이며 제가 대답했어요. 아, 네. 저는 깻잎 향을 특히 좋아해서요. 난 그 향이 너무 강해서 못 먹겠던데 참 신기하네. 그 풀떼기가 어떻게 맛있을 수가 있지? 근데 마트나 시장에서 상추랑 깻잎을 파는 이유가 있겠지 뭐. 긴장된 마음에 그 말들은 제 귓가를 스치듯 흘러갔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대수롭지 않게 넘겨버리고 말았어요. 하지만 상견례날 결국 기막힌 일이 일어나고야 말았습니다. 상견례 며칠 전 식당에 미리 채소를 최대한 빼달라는 요청을 했지만 솔직히 그게 어떻게 가능하겠어요. 그래도 식당에서는 정말 최선을 다해준 것 같았는데요. 최대한 채소를 넣지 않으려 애쓴 흔적이 보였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식사가 시작되자마자 기이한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문제는 남친뿐만 아니라 그의 가족들 전부가 기이한 행동을 했다는 거였어요. 그의 가족들 전부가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젓가락을 바삐 움직여 채소를 하나씩 골라내기 시작했으니까요. 김치도 흘끗 보더니 멀리 치워버린 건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그 모습은 마치 채소를 향한 단합된 저항 같았다고 해야 할까요?
그 모습을 보며 무심히 웃는 척했지만 속으로는 이 가족 대체 왜 이러는 거지? 라는 의문이 꼬리에 꼬리를 물었습니다. 가장 기가 막혔던 것은 음식에 깨가 올라가 있었는데요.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가족 모두 집요하게 젓가락으로 그 작은 깨를 골라내고 있었어요. 그 행동 하나하나가 창피해서 숨이 막힐 정도였습니다. 그때 그 광경이야말로 앞으로의 삶을 미리 보여준 것 같았어요. 마치 눈앞에서 펼쳐진 단편 드라마처럼 그 장면 하나로 모든 걸 말해주고 있었으니까요. 집에 돌아오자마자 그 모습이 잊혀지지 않는 듯 엄마가 진지한 표정으로 말을 꺼냈습니다. 이런 상황인데도 결혼할 거야? 내가 볼 때 너 지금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 오늘 그 사람들 행동이 정상이라고 생각해? 그동안은 계속 그럴 수도 있지 하면서 합리화했는데 오늘 보니까 정말 심각해 보이더라고. 전에 준서 씨가 전 여자친구들한테 많이 차였다고 했거든. 그때는 왜 그랬을까 했는데 이제야 알 것 같아. 여자들이 채소 골라내는 걸 싫어했다고 하면서 나한테는 그것만 이해해달라고 간절하게 부탁했었거든. 엄마가 한숨을 길게 내쉬며 손으로 연신 부채질을 했습니다. 그런 얘기까지 듣고도 결혼을 생각했단 말이야? 그니깐 말이야. 내가 미쳤었나 봐. 그럼 너 걔랑 헤어질 거지? 난 저런 사람들하고 절대 사돈 못 맺어. 다른 사람도 아니고 사위랑 사돈이 평생 저러면 나까지 정신병 걸릴 것 같아. 알았어. 나도 오늘은 진짜 기겁했으니까 당장 헤어지자고 할게. 그렇게 그날 바로 남친에게 전화를 걸어 헤어지자고 통보했습니다. 그러자 남친이 목소리에 물기를 가득 머금고 매달렸어요. 다현아, 나 이번에는 진짜 채소 먹어볼게. 부탁이야. 한 번만 기회를 줘. 채소를 먹어보겠다며 그가 매달렸지만 단호히 끊어내버렸습니다. 그간의 행실을 보면 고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는 확신이 들었으니까요. 다행히 집에 쫓아오거나 그러진 않았기에 나름 빠르게 마음 정리를 할 수 있었는데요. 차라리 상견례날 그 모습을 보길 잘했다는 생각마저 들었던 것이 너무나 기이하다 보니 어떠한 미련도 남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얼마나 지났을까요? 그날도 평소처럼 바쁘게 하루를 보내고 있었는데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받았는데 휴대폰 너머로 들려온 목소리가 낯설지 않았어요. 다현아, 잘 지내? 그 순간 숨이 멎는 듯 했지만 제가 단호하게 답했습니다. 우리 이미 헤어졌잖아. 전화는 왜 한 거야? 난 할 말 없으니까 이만 전화 끊을게.
그런데 전 남친의 목소리가 절박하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잠깐만, 나 지금 너무 힘들어서 다현이 네 생각이 났어. 딱 5분만, 제발 5분만 얘기해도 될까? 사실 우리 아버지가 대장암에 걸리셨어. 의사가 식습관의 문제였을 가능성이 많다고 하더라고. 그러면서 너가 나한테 채소 먹으라고 했던 말이 생각났어. 그때 네 말 들었으면 우리 아버지도 괜찮았을까? 지금 너무너무 후회되는 거 있지. 그 말에 잠시 멈칫했지만 이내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우리 이미 끝났잖아. 아버님 잘 돌봐드려. 이만 전화 끊을게. 다현아, 제발 다시 한 번만 생각해주면 안 될까? 우리 아버지도 다현이가 다시 마음을 바꿨으면 좋겠다고 매일 말씀하시거든. 제가 숨을 고르고 차갑게 말했습니다. 준서 씨가 정말 나를 생각했다면 그런 말은 꺼내지 말았어야 하지 않을까? 지금 그 말은 나한테 죄책감을 주려고 그러는 걸로밖에 안 들리거든. 이만 전화 끊을게. 부디 식습관 고치고 좋은 사람 만나길 바랄게. 바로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그날 밤 그가 독하다며 구구절절 문자를 보내왔지만 다른 것도 아니고 동정심으로 결혼을 다시 생각하는 건 잘못된 일이라는 생각만 더 깊어졌어요. 그 순간 상견례 자리에서 일일이 깨를 골라내고 있던 그들의 모습이 다시금 떠올라서 소름이 끼쳤는데요. 이런 기막힌 사연이 또 있을까 싶어 이렇게 글 남겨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